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오는 6월 1일 치러지는 제8회 지방선거 후보자 등록이 시작됐습니다. 내일까지 진행되는 후보 등록 첫날 익산과 군산에서 시장과 도의원, 시의원 후보 등 모두 75명이 등록했습니다. 인구 2만 5천 명 규모의 새만금 수변도시 조성을 위한 부지 조성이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공사를 시작한 지 1년 반 만에 매립을 위한 10km의 방수제 물막이 공사가 완료됐습니다. 이에 따라 수변도시 매립에 한층 속도가 붙게 됐습니다. 옛 금강동산 발암물질 피해를 호소했던 장고제 마을 주민들이 이번에는 태양광 발전시설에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사업자가 이 마을 부지에 허가도 받지 않고 성토 작업을 한 것도 모자라 건축 폐기물까지 몰래 묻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5월 12일 목요일 KCN 종합뉴스입니다. 오는 6월 1일에 치러지는 제8회 지방선거 후보자 등록이 오늘과 내일에 걸쳐 진행됩니다. 익산과 군산에서는 오늘 하루 동안 75명이 등록한 가운데 일주일 뒤인 19일부터 공식 선거운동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첫 소식 이승원 기자입니다.
익산시 선관위 후보자 등록 창구, 시장과 도의원, 시의원 후보자들이 번호표를 받아 순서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전북선거관리위원회는 12일과 13일 이틀 동안 후보자 등록 신청을 받습니다. 익산시장의 경우 정헌율, 임석삼, 박경철, 임영택 후보 모두 등록을 마쳤습니다.
네, 저는 오늘 9시부터 제일 먼저 와서 대기하고 있다가요. 선관위 문 열고 바로 제 1번으로 접수를 했습니다. 정말 위기를 구하는 구원 투수로 나서게 되었습니다.
이제 거침없이 새롭게 익산을 바꿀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임영택이 쇠퇴한 6년, 새로운 4년으로 만들겠습니다.
군산시장은 강임준, 이근열, 나기학 후보가 등록을 마쳤습니다.
우리 유권자분들의 선택이 앞으로 군산의 발전을 위해서 크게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합니다.
도의원과 시의원들도 후보 등록을 마치고 본격적인 선거 활동에 돌입합니다.
조금 더 많은 시민들과 주민들과 소통하면서 의견이 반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제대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2030 세대가 돌아오는 익산, 잘 사는 익산, 여성이 안전한 익산을 꼭 만들겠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시의 발전을 위해서는 적당한 견제와 균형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시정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사람을 시민들이 선택해 준다면 보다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12일 오후 5시 기준 선관위의 후보자 등록을 마친 인원은 익산 40명, 군산 35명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익산은 시장 1명, 도의원 4명, 시의원 22명, 군산은 시장 1명, 도의원 4명, 시의원 20명을 각각 뽑습니다. 여기에 도지사와 도교육감을 포함하면 익산은 28명, 군산은 26명의 공직자를 선출합니다.
민주당 소속 후보들이 강세인 가운데 국민의힘, 정의당 등 소수 정당과 무소속 후보들이 얼마나 약진할지 관심이 쏠립니다. 이틀에 걸친 후보자 등록이 끝나면 오는 19일부터 공식 선거운동이 진행됩니다. 예비 후보자 때와 달리 벽보 게시, 공보물 발송, 신문과 방송을 이용한 홍보와 공개장소 차량 유세가 가능합니다. 이번 선거에서는 장애인과 39살 이하 청년 후보자에 대한 기탁금 및 기탁금 반환 기준이 완화됐습니다. 기탁금은 요건에 따라 50에서 70%를 납부하고 유효 득표 총수 10% 이상을 득표한 경우 기탁금 전액을, 5% 이상 10% 미만은 절반을 돌려받습니다. 앞으로 4년을 책임질 지역 일꾼을 뽑는 6일 지방선거. 후보 등록이 시작되면서 유권자의 선택을 받기 위한 본격적인 선거 레이스에 돌입했습니다. KCN 이승원입니다.
김관영 민주당 후보와 조배숙 국민의힘 후보가 도지사 선거 후보 등록을 마쳤습니다. 전라북도 선거관리위원회에 따르면 오늘 공식 후보자 등록이 시작되면서 김관영 민주당 후보와 조배숙 국민의힘 후보가 등록을 마쳤습니다. 이에 따라 도지사 선거의 여야 대진표가 완성됐습니다. 공식 후보 등록 마감일인 내일 오후 6시까지 지켜봐야겠지만 진보정당과 무소속 후보가 없어 양자 대결 구도로 치러질 전망입니다. 지방선거 후보자 등록이 오늘부터 시작된 가운데 전북교육감 선거에 김윤태, 서거석 후보가 등록을 마쳤습니다. 서 후보는 후보 등록을 마치면서 독선과 불통의 교육행정으로 전북교육이 고립됐다면서 위기에 빠진 전북교육을 살려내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후보는 교육을 통해 전북 경제를 살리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겠다면서 지역 균형 발전을 연계한 정책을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천호성 예비후보와 황호진 예비후보는 11일에서 12일 여론조사를 진행한 후 내일 단일 후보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익산 희망연대가 시민 제안 공약을 익산시장 후보들에게 전달한 가운데 정헌율, 임석삼, 임형택 후보는 반영 여부를 답했지만 박경철 후보는 응하지 않았습니다. 민주당 정헌율 후보는 시민 제안 공약 20선 가운데 14개 공약을 반영하겠다고 응답했습니다. 또 국민의힘 임석삼 후보는 전선 지중화 추진 등 4개 공약을 반영하겠다고 답변했습니다. 무소속 임형택 후보는 시민 제안 공약 20선을 모두 반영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반면 무소속 박경철 후보는 바쁘다는 이유로 공약 반영 입장에 대한 답변을 하지 않았다고 익산 희망연대는 밝혔습니다.
임형택 무소속 익산시장 후보가 정헌율 민주당 후보에게 맞짱 토론을 제안했습니다. 임 후보는 높은 아파트 분양가와 익산시청 신청사 현위치 건립, 도시공원 민간 특례사업, 폐기물 처리시설 100억 원대 수의계약 추진 등 지역 현안을 놓고 맞짱 토론을 벌이자고 제안했습니다. 또 시간과 방법, 조건 등 정 후보가 원하는 것을 모두 수용할 수 있다며 맞짱 토론에 응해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호남 유권자연합이 나기학 무소속 군산시장 후보를 지지한다고 선언했습니다. 호남 유권자연합은 나기학 후보 사무실을 방문해 지지선언 취지문을 전달했습니다. 이어 나 후보가 군산시장으로 선출될 수 있도록 지지와 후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호남 유권자연합은 지난 2000년에 만들어진 단체로 현재 5천여 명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익산 시민들은 민선 8기의 최우선 과제로 경제 활성화와 인구 감소 대응을 꼽았습니다. 익산참여연대가 시민들을 대상으로 온라인 설문조사를 벌인 결과 이같이 나타났습니다. 또 후보 선정 기준 1순위는 지역사회 기여도를 가장 많이 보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정당 지지도는 민주당이 63%로 가장 높았고 이어 정의당 12%, 진보당 4% 순이었습니다. 한편 설문조사는 지난 3일부터 닷새 동안 진행됐고 익산 시민 328명이 참여했습니다. 새만금에 인구 2만 5천여 명이 사는 수변도시가 만들어집니다. 공사를 시작한 지 1년 반 만에 매립을 위한 10km의 뚝이 구축됐는데요. 물막이 공사가 끝나면서 수변도시 매립에 한층 속도가 붙게 됐습니다. 모형숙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새만금 방조제 중간쯤에서 안쪽으로 바라본 수변도시 부지. 호수 한가운데 10.4km의 제방이 쌓였습니다. 물 아래부터 사석을 쌓아 올려 둑을 구축하는 물막이 공사를 이제 막 끝내고 내년 6월부터 내부 매립이 본격화됩니다. 아직은 온전한 모습을 갖추지는 못했지만 여의도 면적의 2배 이상인 6.6제곱킬로미터의 땅이 바다 위에 만들어지는 겁니다.
매립공사 현장은 하기 위해서는 일단 제방을 축조를 해서 약 200만 평의 사업부지를 매립하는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매립부지 준설을 위한 외곽 제방을 하는 공사가 물막이 공사입니다.
지난 2020년 11월 착공에 들어가 제방공사가 완료됨에 따라 내년 매립을 시작해 2024년 12월이면 수변도시 기반이 마련됩니다.
수변도시 매립공사는 2023년 6월 준공을 목표로 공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상부공사인 조성공사를 2023년 7월부터 시행을 하여 2024년 12월에 수변도시 조성공사를 완료할 예정입니다.
타원형의 이중섬의 도시에서는 어디서나 물을 볼 수 있고 수상 레저 활동도 가능합니다. 인구 2만 5천여 명이 사는 주거단지는 물론 국제 업무와 복합 리조트, 문화단지 등을 갖춘 자족형 도시로 개발됩니다. 수변도시는 친수와 친환경, 스마트시티라는 3대 특징을 기반으로 조성되며 투자 유치와 관광객 유입 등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새만금의 첫 도시인 스마트 수변도시, 물막이 공사가 끝나면서 매립의 속도가 붙게 됐습니다. KCN 모형숙입니다.
군산조선해양기술사업협동조합이 대한조선 LNG 탱크를 제작합니다. 협동조합은 한국카본과 45억 원에 달하는 대한조선 LNG 탱크 제작을 위한 수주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이달부터 내년 6월까지 LNG선에 들어가는 탱크를 제작하며 300여 명의 고용 창출 효과가 기대됩니다. 조선해양기술사업협동조합은 군산조선소 가동 중단 이후 지난 2018년 설립돼 중소기업 24곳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전라북도가 시행하고 있는 여객선 반값 운임제로 관광객이 늘어난 걸로 나타났습니다. 한국해양교통안전공단에 따르면 지난달 도내 여객선 수송 실적은 1년 전보다 17% 증가한 2만 3천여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항로별로 보면 군산 말도는 91%, 군산 어청도는 44%, 군산 개야도는 10%가 증가했습니다. 이는 여객선 반값 운임제가 섬지역 관광 수요를 늘린 것으로 분석됩니다. 새 정부의 전북 실천 과제가 종전보다 늘어났습니다. 국민의힘 전북도당에 따르면 지역 균형발전 특위에서 20개 사업이 추가로 반영되면서 전체 실천 과제는 46개로 늘었고 사업비는 8조 5,455억 원 규모입니다. 추가된 과제를 보면 8천억 원 규모의 새만금 스마트 수변도시 국가시범도시 조성, 1조 7,324억 원 규모의 천연물 특화 첨단 의료 복합단지 조성, 2,440억 원 규모의 생태 문명원 조성 등입니다. 경유 가격이 14년 만에 휘발유 가격을 추월했습니다. 오늘 한국석유공사에 따르면 주유소 경유 평균 판매 가격은 리터당 1,946.65원으로 휘발유보다 0.77원이 더 높았습니다. 경유 가격이 휘발유 가격을 넘어선 것은 2008년 6월 이후 14년 만입니다. 경유 가격은 유럽을 중심으로 경유 재고 부족과 우크라이나 사태가 영향을 미친 걸로 분석됩니다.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이상직 국회의원이 대법원에서 유죄가 확정되면서 국회의원직을 상실했습니다. 대법원은 오늘 이 의원에 대한 상고심에서 징역 1년 4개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받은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이 의원은 당내 경선 여론조사에서 권리당원과 일반 당원에게 대량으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 거짓 응답을 유도한 사실이 인정됐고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이사장이던 시절 선거구민 377명에게 금품을 제공한 혐의도 인정됐습니다. 옛 금강농산 발암물질 피해를 호소했던 장고제 마을이 이번에는 태양광 발전시설로 시끄럽습니다. 사업자가 해당 부지에 허가도 받지 않고 성토 작업을 한 것도 모자라 건축 폐기물까지 몰래 묻은 건데요. 윤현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익산 함라면 장고제 마을. 지난 4월부터 시작된 태양광 발전시설 공사로 시끄럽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태양광 시설업체의 성토 작업. 업체가 3m가 넘는 흙을 쌓아 올리면서 안전의 위협을 느낀 주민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흙을 쌓고 있는 거예요. 성토를 하고 있어서 내가 이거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고 몇 번 했는데 제가 가서 항의하니까 경찰을 부르더라고요.
주민들은 업체의 성토 작업에 대해 익산시에 민원을 제기했고 시는 11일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점검 결과 업체의 성토 작업은 허가를 받지 않은 불법으로 드러났습니다. 태양광 업체의 불법 행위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양계장을 철거하며 나온 건축 폐기물을 무단으로 매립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한 익산시 태양광 발전시설에 대한 개발행위 허가 제한 조례에 주민생활권 보호 규정도 어긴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업체가 익산시에 제출한 서류에는 마을과 태양광 시설 부지의 거리가 202m로 규정거리인 200m를 넘겨 적합한 것으로 되어 있지만 실제로 측정을 해봤더니 195m로 드러났습니다. 익산시는 현장 조사 결과를 토대로 업체의 공사 중지와 원상복구 명령을 내렸습니다. 또 주민보호 기준 미준수가 확인됨에 따라 80% 이상의 주민동의서를 다시 받을 것을 업체에 요구했습니다. 업체의 사업 진행도 일방적이었습니다. 통상적으로 태양광 발전시설을 설치할 때는 주민과의 설명회 등을 통해 협의가 진행되지만 전혀 그러지 않았습니다. 장고제마을 주민들은 업체로부터 태양광 시설의 정확한 규모 등의 설명을 받지 못한 상황에서 성토 작업이 진행된 뒤에야 알게 됐습니다. 장고제마을에 거주하는 30가구 주민들은 모두 반대 서명서를 작성해 익산시에 반대 입장을 전달했습니다.
뭐 지금 난리 났죠 뭐. 응? 정말 이렇게 아무런 설명도 없이, 응? 어떤 의논도 없이 얼굴 한번 비추지도 않고 이렇게 공사를 이렇게, 응? 한다는 거는 이거는 진짜 이거는 이 주민들을 완전히 이거는 무시하는 처사라고 생각해요.
농촌마을 인근에 들어서고 있는 태양광 발전시설. 하지만 불법 공사에 폐기물 매립까지 이어지면서 장고지 마을 주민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KCN 윤현석입니다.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가 9일째 5만 명 아래를 기록했습니다. 중앙방역대책본부에 따르면 오늘 오전 0시 기준 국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수는 3만 5,906명으로 집계됐습니다. 감염 경로는 국내 발생이 35,894명, 해외 유입 12명입니다. 위중증 환자 수는 354명을 기록했고 사망자는 63명이 늘어 누적 사망자 수는 23,554명입니다. 도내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어제보다 소폭 감소했습니다. 전라북도에 따르면 오늘 오전 7시 기준 도내 신규 확진자 수는 1,465명입니다. 지역별로는 전주가 617명, 군산 218명, 익산 179명 등입니다. 확진자 1명이 몇 명을 추가로 감염시키는지 보여주는 감염 재생산 지수는 10일 기준 0.92를 기록했고 사망자는 1명이 늘어난 853명입니다. 익산 현영동에 있는 폐업 도축업체에서 폐수가 유출됐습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지난 2020년 부도로 폐업한 도축업체 폐수 처리 시설에서 흘러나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민간단체의 도움을 받아 인근 하천을 덮은 기름막을 제거했으며 폐수 누출 확인을 위해 전북환경청과 합동조사를 벌이기로 했습니다. 현재 폐수 처리 비용은 20억 원으로 추산되고 있지만 업체가 파산한 상태여서 부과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익산의 고용률이 전년 대비 소폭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익산시에 따르면 2021년 고용률은 63%로 2020년 61.2%보다 1.8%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실업률은 1%를 기록해 2020년 3%에 비해 2% 하락했고 취업자 수는 14만 4,400명으로 14만 1,400명이던 2020년에 비해 3,000명이 늘었습니다. 익산시는 다이로움 일자리와 익산형 근로청년수당 등 일자리 정책의 영향으로 고용률이 상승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익산사랑 장학재단이 지역 장학생을 선발합니다. 총 7개 분야 327명의 장학생을 선발할 계획이며 신청 자격은 익산에 주소를 둔 시민의 초중고 대학생 자녀입니다. 접수는 오는 16일부터 23일까지이며 익산사랑 장학재단에 방문하거나 우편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익산사랑 장학재단 홈페이지 또는 시 홈페이지 공고문을 참고하거나 익산사랑 장학재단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계속해서 전북권 뉴스입니다.
도내 진보정당 후보들과 민주노총 전북본부가 노동정책 협약을 맺었습니다. 도내 정의당, 진보당, 녹색당 소속 후보 22명은 12일 민주노총 전북본부 대회의실에서 5대 영역 19개 의제에 걸쳐 노동중심 대전환 정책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는 노동기본권 보장과 제조업 위기 노동자 생존권 보장, 공공부문 비정규직 근절, 공공의료 강화, 건설업 중대재해 특별대책 수립, 노동전담 정책부서 설치 등이 담겼습니다. 도내 변호사 124명이 서거석 도교육감 후보를 지지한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들은 12일 도교육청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서 후보는 전북대 총장 연임 과정에서 까다로운 청와대 인사검증을 거쳤으며 재임 8년간 감사원 및 교육부 감사에서 조그마한 비리도 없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어 능력과 청렴성을 갖춘 서 후보가 전북교육 희망의 대전환을 이룰 수 있을 것으로 믿는다고 밝혔습니다. 도교육청이 소외계층 학생들의 정보와 환경 개선에 나섭니다. 도교육청은 30억 원을 투입해 저소득층 학생에게 컴퓨터를 제공하고 9,700여 명에게 인터넷 통신비 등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지원 대상은 기초생활수급자와 한부모 가족 보호대상자 가정 학생들입니다. 지금까지 전북권 뉴스 최정호입니다.
군산상고가 올해 학과를 개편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군산상고는 교육부가 내일까지 모집하는 직업계고 재구조화 사업 모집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재구조화 사업에 선정되면 학급당 2억 원을 지원받아 학과 개편 방향 설정과 교육과정 편성 컨설팅 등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군산상고는 부사관 학과가 아직 졸업생을 배출하지 않아 졸업 때까지 추이를 지켜보기 위해 참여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군산시가 자원봉사 거점 캠프를 조성했습니다. 시에 따르면 수성동과 소룡동, 나운 2동, 옥서면 등 거점 캠프 4곳을 조성해 자원봉사 상담가를 배치했습니다. 자원봉사 거점 캠프 조성은 풀뿌리 자원봉사를 활성화하고 지역 주민의 봉사 연계를 강화하기 위해 이뤄졌습니다. 각 거점 캠프들은 오는 10월까지 지역에 맞는 자원봉사 프로그램을 개발할 방침입니다. 익산 왕궁면 금호농장이 치매 안심마을로 지정됐습니다. 치매안심센터는 오늘 금호농장에서 치매 안심마을 현판식을 열었습니다. 앞으로 마을 주변 상가를 대상으로 치매안심 가맹점 지정을 추진하고 주민을 대상으로 인식개선 교육과 캠페인, 치매 예방 프로그램 운영, 치매 조기 검진 등이 이루어집니다. 한편 치매 안심마을이란 환자와 가족을 지원하기 위해 치매 친화적인 환경을 구축하는 마을입니다.
이어서 우리 동네 소식입니다. 익산 예술의 전당이 오는 5월 14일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김현철의 유쾌한 오케스트라 공연을 선보입니다. 익산 남중동 주민자치위가 주민 참여형 프로그램인 생활용품 제작 교실을 운영합니다. 프로그램을 통해 발생한 수익은 소외계층에게 전달될 예정입니다. 군산 나운삼동 지역협의체가 관내 어려운 이웃을 위해 정기 후원을 약속한 들꽃들을 착한 가게 51호점으로 선정하고 현판을 전달했습니다. 다음은 내일의 날씨입니다. 내일 우리 지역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내일 도내 최저기온은 14도, 최고기온은 23도로 예상됩니다. 군산의 아침 기온은 15도에서 출발해 낮에는 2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익산도 15도에서 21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바다 물결은 서해남부 모든 바다에서 0.5m에서 2m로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이상으로 KCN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정확한 보도로 늘 함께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